이게 다 죽어. 하나하나 다 죽어.
그러니까 어떤 걸 키면은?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누가 이거 손으로 껐네.
그 손을 끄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이거 이렇게 해놓고 이 상태로 해놓고 얘를 이제 올리면 전기가 하나 둘 들이 들어오는 자동으로 다 들어오는 거죠.
응. 자동으로 다 켜진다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예. 그럼 이거 마이크 이거는 제가 딱 손들어 이거는 상관없나?
이거는 그냥 다 켜.
다 끄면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얘는 상시 전원이고 1번은 나머지는 이제 꺼지는 거니까 다 이렇게 빼놓으면 자동으로 이제 전기가 다 이렇게 놓으면 돼.
예, 예, 예. 예. 아, 그냥 이렇게 다 그냥 켜놓은 상태로, 예, 그대로 놓고 이거 아까 내가 누르고 이게 원래 이렇게 on이 돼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쓰고 요거는 이제 안 써도 상관은 없고
이게 뭔 거예요? 뭐예요, 그러면?
이게 채널 1번 얘를 상시 전원으로 쓸까 안 쓸 건가 안 쓸 건가.
예. 아, 그거예요?
그러니까 1번에 물려 있는 거는 여기 관계없이 항상 들어와 있는 거고, 여기 이제 1번 뺐으면 되는 거야.
아, 그럼 계속 on으로 해놓으면 상관없다는 얘기네? 예.
1번. 이렇고 끌 때는 얘를 누르면 다 자동으로 꺼지고.
아, 근데 마이크 안 되더라니까, 아까 해보니까.
이렇게 잠깐만.
아, 단계적으로 다 꺼지고, 키워봤을 때,
이거 물려 있고 막 그리고 이제 키면 되고.
예. 그럼 3번 좀 위에까지 다 들어오는데,
다 들어갔고 이제 마이크가 하나 둘 하나 둘 이걸 눌러놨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응? 됐네. 아, 이건 켜줘야 되는 거예요?
아, 요거는 에코야, 에코.
아, 에코.
하나 둘 둘 요건 에코니까 음색 꺼놓고, 꺼놓으면 되죠.
너무 올리니까 에코는 약간 줄여. 이게 불 들어온 게 꺼진 거예요, 그러면?
불 들어오는 게 꺼진 거. 요것도 누르면
꺼지는 거. 그건 2번인가 보다.
뭔데? 2번이 여기 2번이에요.
응.
이러면 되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3번은 여기 이게 저거란 거예요?
무선 마이크.
무선 마이크 이게 누르면 되고,
무선 마이크를 똑같이
밑에 누르면 되고.
요 이쪽으로 누르면 돼요.
예.
하나 둘,
아니, 안 켜져, 전체 켜지더라, 이게.
잠깐만, 이걸 요거를 여기 다 위에 MST 여기 다 눌리켜 있어야 돼.
예. 아, MST가 좀, MST 요게 다 두 번째 게 다, 다 누르고 돼 있어야 되고.
그게 마스터 볼륨이거든. 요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3번. 이것도 똑같은 3번이에요?
하나 둘 똑같이 3번 3번.
예.
음색이 똑같아야 되니까 그렇게 돼 있고.
아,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매향 농촌체험 휴양마을 체험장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하나, 둘.
됐고,
이렇게 하면 더 간단한 건데.
CD가 여기에 물려 있고 11번, 12번.
CD요?
어, 요거 요거.
이걸 어떻게 켜냐? 아까 누를 줄 몰라. 어디 눌러야 되는 거예요?
요거 플레이. 야, 지금 CD 안 들어가 있다.
아니, 근데 CD 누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CD 넣어야지.
뭐 눌렀어요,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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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요거.
요거 거기 CD.
요게 CD 이제 넣는 거구나.
여기 삼척 공세이 선배 거. 놓고 노래 찾을 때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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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리면서 찾는 거고.
노래 찾는 공목이 나와요?
어, 아니 공목이 나오고 여기. 노래 제목으로는 안 나오고 몇 번인지 나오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누르면 선택. 그 다음에 플레이.
여기 또 위에는 뭘 눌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스피커 하려면?
요거 요거 요게 CD.
요게 11번, 12번, 요게 CD, CD 볼륨.
CD. 요게 에코. 에코.
아니, 이거 CD의 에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마이크의 에코.
아, 마이크 에코, 요게 요게.
마이크 에코고 요거는 CD.
예, CD의 볼륨.
CD 돼 있고. USB도 여기 넣고 또 하면 돼.
그건 지금 어디 켰어요? 어디 켜야 되는 거예요?
지금 꺼냈어.
아.
지금은 CD 껐고.
그러면 됐네, 이렇게.
됐고 요거는 무선 마이크가 지금 이게 두 개거든.
그 똑같은 3번이?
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3번에 두 개가 물려 있는데 이걸 이제 각각을 주문을 했는데 얘가 한 개, 두 개짜리 두 개를 보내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나중에 올라가야 돼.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뜯으면 안 되고 혹시나 검수 품목에 왜
알겠습니다.
플레이. 그리고 USB를 넣을 경우에
예. USB를 넣고
USB를 꽂고 요게 선택 버튼이거든. 요거.
예, 그게 USB를 할 거, CD를 할 건지.
그러면 이제 한 번 누르면 USB가 물리거든.
예. 두 번이 CD고.
어, 그래. 아니, 그러니까 요 불이 세 개인데 USB가 총 세 개야.
예,
뒤에 두 개 한 개 또 있다고. 근데 뒤에 건 안 쓰니까.
아, 예.
여러분 지금 이제 한 번 누르면 앞에 USB가.
예, 예.
그리고 노래가 선택되면
예, 예.
그리고 이걸 한 번 더 눌러가면 이제 CD.
예. 그러니까 CD 하나, 좌측에 두 개가 USB.
CD, USB. 쓰면 되고.
알겠습니다. 세팅 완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